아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정말 오랜만이죠. 날씨도 좀 많이 추워지고, 아, 좀 그렇네요. 저는, 아, <laughs> 일자리 찾아서, 뭐, 여기저기 가는데, 아무튼 지금, 예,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. 열심히 다니고 있는데, 뭐, 좀 얼레벌레한 거는 좀 있어요. <laughs> 예.
어쨌든 일자리 구해서 지금 일하고 있는데 아직 뭐 완전히 자리 잡은 건 아니라서 뭐 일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예전에는 숙소에서 제가 있었는데, 아 숙소 그러니까 원룸에서요. 뭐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기숙사 들어가서 어 고추만 네 명입니다. 네 명. 네. 고추만 네 명이고요. 아무튼 같이 예, 지내고 있습니다. 일 끝나고 나면 이제 이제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뭐 일찍 일어나야 된다는 게 좀 근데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시니까 어, 예. 아무튼 아, 날씨가 많이 춥네요. 윗동네 오니까. <laughs> 아침에 처음에 일어날 때는 좀 몸이 무거운데 이제 계속 이렇게 습관이 되니까 좀 많이 괜찮아졌고요. 이제 뭐 그냥 아무튼 눈 뜨면은 그냥 딱 눈이 딱 뜨여요. 뭐 아침 한 다섯 시 한 반쯤에 일어나가지고 뭐 화장실 볼보고 이제 여섯 시에 나가요. 나가서 이제 하는데 아, 뭐 좀 뭔가 좀 파란만장하네요. 예, 제가 이렇게 이런 표현을 하는 것도 좀, 좀 아닐 수도 있는데 그냥 그렇네요. 그냥 아, 머리도 좀 잘 많이 자랐네요. 흰머리가 좀 많이 생기긴 했지만 아, 기숙사는 아파트입니다. 아파트. 예. 그리고 머리도 한번 쳐야 되는데 예, 아무튼 잘 지내시죠? 저도 뭐 나름대로 <laughs> 잘 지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시고 날도 많이 추니까요. 저 이제 겨울 되니까 코 콧물이 계속 나와가지고 콧물 감기라서 저는 원래 한 십일월, 십이월 되면 제가 콧물 감기가 걸려요. 그냥 매년마다 연례 행사예요. 그래서 열심히 예, 콧물 짜면서 예, 일하고 있고요. 아, 아무튼 계속 아무튼 이 말이 나오는데 아, 여러분들 아무튼 건강히 잘 계시고 나중에 여유가 되면 그때 좀 예, 올리기도 하겠습니다. 예. 그리고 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안녕히 잘 지내세요. 네.